정말 그 위험한 화마 속으로 꼭 사람이 소방 장비를 싣고 들어가야 되냐. 그런 거야말로 로봇 소방 활동이 필요한 경우 아닐까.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연구 개발을 하긴 하는데 수요가 별로 없어가지고 대대적으로 연구 개발에 투자하기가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대통령님, 그래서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현대자동차하고 소방하고 협업으로 무인 소방차를 지금 개발 완료를 했습니다.
네.
그 시제품이 나왔고요.
글쎄요?
그래서 연말에 두 대를 배치를 하고 내년 이월에 네 대를 배치를 하면 심도가 깊은 지하라든지 또 소방관이 진입했을 때 위험성이 많은 고위험 시설에는 무인 소방차 로봇을 투입을 시킬 예정입니다.
소방차예요? 소방 로봇이에요?
소방 자동차 로봇입니다.
평지가 아니면 못 가요, 가요?
제한은 있지만요, 어느 정도 지금 기술로서는 좀 커버가 돼 있습니다.
음, 그거 말고도 소방 장비들은 군 장비하고 좀 유사한 면이 있어서 에이디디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대규모로 알앤디 연구를 하잖아요. 그리고 소방 장비도 어쩌면 제대로 개발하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런데 국내에서만 쓸 게 아니고 해외도 충분히 시, 시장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거를 근데 이 연구 개발을 육십 퍼센트 늘려서 한들 알앤디 규모로 보면 소규모잖아요. 소급장난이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국방연구소하고 협업을 하는 게 어때요?
예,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강조 말씀 주신 이후로 속도를 내기 시작을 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하고 기술협의체를 만들어서 기개발된 국방 장비들을 소방 영역에서 사용 가능한 부분들, 종목들을 추려서 연계해서 소방 알앤디 사업으로 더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네. 그중에 무인 순환정과 같은 무인 소방정입니다. 수색구조 상황에 소방에서도 네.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장비들을 연구개발을 하게 되면 손쉽게 속도를 내서 소방에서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